캐릭터 생성. 리니지를 처음 시작하던 그 순간 우리는 모두 같은 시험대에 올랐습니다. 바로 주사위 굴리기. 내 캐릭터의 능력치는 순전히 운에 맡겨졌고 좋은 숫자가 나오길 바라며 몇 번이고 주사위를 다시 굴리곤 했었죠. 그러다 한 번씩 반복되는 행동에 적응되어 버린 내 손가락, 좋은 스탯이 나와도 머리로는 넘기면 안 된다는 것을 알지만 이미 손가락은 마우스를 클릭해버리는 순간들을 한두 번씩 겪게 됩니다. 그러다 드디어 괜찮은 수치의 스탯이 나와서 닉네임을 정하고 캐릭터 생성을 해서 들어가는 순간, 그때도 안심은 할 수 없었습니다. 레벨 사까지 허수아비를 때리다 보면 에이치피와 엠피가 얼마나 오르는지도 꼼꼼히 체크해야 했었죠. 당시에는 정확한 데이터보다 동네별 피씨방마다 떠도는 미신이 더 힘을 발휘했기 때문에 이 수치면 추캐다, 저 수치면 저주캐다 라고 하면서 서로 다른 기준을 믿고 희비가 엇갈렸습니다. 물론 추캐나 저주캐 상관없이 플레이하던 유저들도 많았었지만요. 그 뒤에는 마을이 껴있는 몬스터들을 잡으며 성장해왔고 난쟁이족 세트, 오크족 세트 등 지금 생각하면 잡템에 불과하지만 이 당시엔 이것도 정말 귀한 아이템들 중 하나였습니다.